그러면서 일에 더 몰두하게 되었고 회사에서 큰 프로젝트를 부장님 대신 과장인 제가 맡아서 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부장님은 소개할 사람이 있다면서 식사 자리를 만드셨고 그 자리엔 경쟁회사에서 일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한 과장이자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인사를 하고 부장님을 쳐다보니 말씀하셨어요. 우리 회사로 스카우트 되어서 프로젝트에 합류하게 되었어. 그래서 같이 식사나 하자고. 이날 이후 같이 일하며 야근도 하고 서로 고생해서 그런지 감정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고 연애를 시작했어요. 서로가 늦은 나이였기 때문에 남편은 사귄 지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을 때 결혼하자고 했어요. 하지만 전 일 년은 만나봐야 한다는 생각으로 일 년 연애 후 사십이 넘어서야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과 저 모두 못할 줄 알았던 결혼을 한다니 양가 부모님들께서는 반대는커녕 너무 좋아했어요. 순조롭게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가서 남편과 미래에 대해 얘기하게 되었고 둘 다 나이가 있으니 한시라도 젊을 때 아이를 갖자고 결심했죠. 그래서 신혼여행 때부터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금방 생기지 않더라고요. 저와 남편 모두 노산인 것도 있겠지만 일한다는 핑계로 몸을 혹사시키고 규칙적이지 않았던 것도 이유가 되었죠. 매번 기대하고 실망을 하다 이, 삼 년 후 남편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여보, 매번 이렇게 힘들어하지 말고 우리 같이 병원에 가볼까? 전 그러자고 했어요. 남편은 병원 가는 길에 제 손을 꼭 잡아주며 여보, 당신보다 더 소중한 건 없어. 아기도 삼신할매가 점지한다고 하잖아. 나는 아기 없어도 여보랑만 함께 한다면 괜찮아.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 라고 하는 남편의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병원에서 이것저것 검사를 하고 본격적으로 인공수정을 준비했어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회사를 그만둘까도 고민했어요. 하지만 쉽게 그만둘 수가 없더라고요. 지금의 내 상황도 너무 힘들지만 내 청춘이 담긴 회사 생활은 정말 치열하게 살았다, 열심히 살았다라는 훈장과도 같은 거였거든요. 남편도 그런 제 마음을 눈치챘는지 회사를 그만두는 건 어떠냐고 묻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너무 힘들면 인공수정을 그만하자고 하더군요. 아이는 부부가 같이 가지는 건데 저만 너무 힘든 것 같다면서요.
제 손을 꼭 잡아주며 자기는 괜찮다고, 아이 없어도 괜찮으니까 너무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기를 듣는데 감정이 너무 복잡했어요. 남편 말대로 다 포기하고 싶은데 저에게 한없이 다정하고 배려 많은 남편의 아이도 가지고 싶었거든요. 울면서 남편에게 사실 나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어. 하지만 내가 포기가 안 되는 이유는 당신 닮은 아이, 그 아이에게 당신에게 받은 사랑, 배려 모두 알려주고 싶어. 사람들이 아이 키우는 게 쉽지 않다고 하지만 지금까지 내가 임신하려고 고생했던 날들을 떠올리면 항상 당신이 힘이 되어주고 든든했어. 그래서 포기가 안 돼. 남편은 제 얘기를 듣고 소리 없이 울더군요. 그리고 서로 말은 안 했지만 무언의 언어들이 오고 갔다고 해야 할까요? 이날 이후 저희 부모는 인공수정도 임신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고 그냥 여느 신혼부부처럼 일 끝나고 들어오면 같이 맥주 한잔을 했고 쉬는 날엔 뒹굴뒹굴하며 지냈으니까요. 그런데 참 옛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더군요. 평소와 같은 날인데 평소와는 다른 컨디션, 너무 힘들고 축축 처지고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감기가 오려나 감기약이나 미리 먹을까 하는 찰나에 친정엄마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이런 얘기 물어봐서 미안한데 혹시 아직도 임신 노력 중이니? 그래서 전 아니라고 그냥 맘 편히 지내고 있는데 갑자기 왜 그러시냐고 그랬죠. 그랬더니 엄마가 어제 태몽 같은 걸 꿨는데 네가 약손에 반지를 주렁주렁 하고 있길래 엄마가 하나 달랬더니 절대 안 된다고 하면서 손을 품으로 가져가는데 빛이 나더라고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 심장이 쿵쾅거렸죠. 그 길로 약국에서 테스트기를 사서 했는데 그 결과 임신이 맞더라고요. 그렇게 노력하고 병원까지 다녔을 때는 안 되던 게 마음 놓고 지내니 삼신할매가 점재해 주셨나 싶었죠. 너무 행복하고 소중하게 잘 지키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날 저녁 퇴근하고 남편에게 말했고 남편은 왜 아까 회사에서 말하지 않았냐며 너무 얼떨떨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제 몸부터 괜찮냐고 걱정하더라고요. 이런 다정한 남편이 옆에 있으니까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병원에 가서 아기를 초음파로 확인하고 안정기에 들었을 때 양가 부모님께 말씀드렸고 너무 큰 축하를 받았어요. 회사도 임산부 지원 프로그램으로 한 시간 늦게 출근, 한 시간 빨리 퇴근하며 늦가기 엄마로서 조금씩 아이를 맞을 준비를 했어요. 그렇게 지내다 보니 아기를 낳고 조리원에 들어가며 육아휴직을 하게 되었어요. 집에서 독박 육아였지만 남편은 회식이며 모임이며 다 제쳐두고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와서 육아와 집안일을 도왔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아기는 돌이 되었고 저의 육아휴직은 끝이 났어요. 복직을 해야 하는데 대기에 걸어놓은 유치원들은 아직 차례가 안 돼서 못 보내는 상황이었어요. 친정엄마가 유치원 될 때까지 봐주시기로 했죠. 친정엄마는 저희 집에 계시면서 아이도 봐주시고 집안일도 해주셨어요. 저희가 쉬는 날이 친정엄마가 쉬는 날이었죠. 그렇게 육 개월이 지났고 손꼽아 기다리던 유치원 자리가 생겨 아이가 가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종일반으로 아기를 보냈는데 집에서 지냈던 것과는 다르게 너무 힘들어 보였어요. 그래서 종일반 말고 일반으로 변경하고 친정엄마가 다시 오셔서 아기 하원을 맡아주셨어요. 하지만 저희 친정엄마도 얼마 못 가 두 손 두 발 다 드셨습니다. 한창 즐기면서 사셔야 하는데 다시 육아에 집안일을 도와주시는 게 벅차셨던 거예요. 친정엄마께 너무 죄송하지만 아기를 볼 사람만 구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하고 구하는데 요즘 잘 안 구해지더라고요. 일을 그만둬야 하나 하는데 남편이 육아휴직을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전 남편에게 괜찮겠어? 우리 회사는 안 그런다 하지만 그래도 회사에서 남자들이 육아휴직 한다고 하면 팀 내에서도 그렇고 회사에서도 별로 안 좋게 생각한다고 하잖아. 그랬더니 남편이 그래도 상관없어. 당신이랑 우리 아기 위해서 선택한 거고 복귀해서도 부당한 대우를 받게 되더라도 나는 당신이랑 우리 아기 생각하면서 버틸 거야. 그리고 이 선택 후회 안 해. 라고 말해주었죠. 남편의 확고한 생각에 저는 동의할 수밖에 없었고 남편의 육아휴직은 시작되었어요. 저도 힘들어하시는 친정엄마보다 남편이 집에서 아이 등하원과 집안일을 하는 게 마음이 훨씬 편했고요. 제가 출근을 하면 아이가 하원할 때 남편이 영상통화를 걸어오곤 했죠. 아이와 놀고 있는 모습이라든지 함께 간식을 먹는 모습을 함께 보면서 행복했어요. 쉬는 날에는 같이 육아하고 집안일하고 참 행복했었어요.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연락이 줄었더라고요. 처음엔 일주일이면 일주일 내내 영상통화를 했는데 일주일에 다섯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아이와 함께하면 정신이 없으니까 연락 못할 수도 있지 하며 이해했어요. 제가 먼저 연락할 때는 혹시라도 아이랑 뭐 하는데 방해하는 걸까봐 문자로 먼저 연락한 뒤에 남편이 문자를 보고 영상통화를 하던 전화를 하던 그런 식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남편은 아예 연락을 안 했고 집에서는 변함없이 다정한 남편, 다정한 아빠였어요. 아이 하원하면 많이 바쁜가 보다 하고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렀죠. 그러던 어느 하루는 회사도 한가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문자 없이 영상통화를 먼저 걸었어요. 그런데 아이 하원한 시간이 되었는데도 안 받고 문자도 답장이 없더라고요. 처음엔 바쁜가 보다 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연락이 없으니 슬슬 걱정이 되더라고요. 전화를 계속하니 남편이 전화를 끝내 받더라고요. 그런데 한 번도 화낸 적 없던 남편이 받자마자 일 안 해? 왜 자꾸 전화해? 전화 안 받으면 사정이 있나 보다 하고 퇴근하고 와서 얘기하면 되잖아. 라면서 언성을 높였어요. 저는 당황해서 연락이 너무 안 되길래 아이랑 무슨 일 있나 싶어 걱정돼서 그랬다고 하니 화내서 미안하다며 퇴근하고 집에서 보자고 그러더라고요. 육아와 집안일을 하다 보면 마음처럼 되지 않고 힘들어서 그랬나 보다 싶어서 이해가 되었어요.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이 좋아하는 와인 한 병을 사서 퇴근했어요. 남편과 와인을 마시면서 오늘 무슨 일 있었냐고 나에게 얘기하고 훌훌 털어버리라고 하려는데 남편이 그러더군요. 일할 땐 일에 집중해서 해. 당신이 자꾸 전화하니까 잘하고 있나 감시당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별로 좋지가 않아. 라고요. 갑자기 이런 얘기를 듣게 되니 당황스러웠어요. 저는 남편에게 알았어. 그런데 화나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처음엔 당신이 아이 하원하는 거랑 간식 같이 먹는 거나 이런 걸 먼저 보여주고 그랬잖아. 그러다 연락이 뜸해져서 궁금했어. 그래서 연락한 것뿐이야. 당신이 말한 것처럼 감시하려고 그런 건 아니야. 라고 했죠. 남편은 아무 대답도 없이 먼저 잔다고 하며 잠이 들었고 저도 찝찝한 마음으로 잠들었어요. 그 이후 남편 뜻대로 연락은 안 했고 출근할 때 퇴근해서 이렇게 집에서만 얘기를 하게 되었어요. 쉬는 날 아이 방을 정리하다가 유치원 알림장을 보게 되면서 아이의 활동 내역, 유치원 행사들을 알게 되었죠. 유치원 행사에는 아이들의 학예회를 한다며 부모님 모두 오셔서 응원해주세요 라고 쓰여져 있더군요.
이런 행사가 있으면 남편이 먼저 월차를 쓸 수 있도록 얘기해 줬을 텐데 왜 얘기를 안 해줬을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물어봐야겠다 생각하고 거실로 갔는데 아이가 거실을 난장판을 해놓아서 그걸 치우느라 깜빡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저는 아이 알림장에 써져 있던 날짜에 반차를 쓰고 서프라이즈로 가서 놀래켜줘야지 하면서 아이 유치원으로 향했어요. 행사 시간은 다가오는데 길이 너무 막혔고 반차 말고 월차를 쓰고 그냥 같이 가길 그랬다고 후회하며 유치원에 도착했죠. 제가 도착했을 땐 행사가 거의 막바지였어요. 행사가 모두 끝나고 하나둘 엄마 아빠 손을 잡고 나오는 아이들 중 저희 아이는 한 손엔 남편, 한 손엔 유치원 선생님 손을 잡고 있더군요. 전 너무 놀라서 심장이 뛰었지만 침착하게 아무것도 못 본 것처럼 아이 앞에 엄마 왔다 짠 하며 나타났어요. 남편과 유치원 선생님은 당황하더군요. 남편은 저를 보자 어떻게 온 거냐며 묻기 바빴어요. 유치원 선생님은 생글생글 웃으며 처음 뵙네요. 학예회 뒷정리 때문에 다음에 또 뵐게요. 하고는 황급히 들어가더군요. 저는 유치원 선생님에게 간단히 목례를 하고 말았죠. 그리고 남편에게 아이 방 청소하다 알림장에 학예회 한다고 되어 있길래 서프라이즈로 놀래켜 주려고 왔지. 안 반가워? 하고 물었더니 남편은 대충 반갑다고 대답한 뒤에 집에 가자고 하더군요. 집으로 가는 길에 아까 유치원 선생님은 처음 뵙는데 누구인지 물었습니다. 시간제 선생님이라고만 하고 말을 아끼더라고요. 저는 남편이 너무 수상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유치원 담임 선생님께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어제 학예회 갔었는데 담임 선생님이 아니라 처음 본 선생님 손을 잡고 있던데 혹시 아이 담임 선생님이 바뀌었냐고요. 담임 선생님은 바뀌지 않았고 유아교육과를 다니는 대학생들이 실습으로 나와 있다고 하시면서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더군요. 말 그대로 실습생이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을 도와주거나 등하원만 해주는 게 끝이라고 하면서요. 저는 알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갑자기 기분이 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기다렸다 아이 하원 시간에 맞춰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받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받을 때까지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성질을 내며 받더라고요. 전 마음을 다잡고 그냥 생각나서 아이 하원은 했어? 그랬더니 아, 이런 걸로 전화하지 말랬지 하며 전화를 끊어버리더군요. 화가 난 저는 남편에게 계속 전화했지만 받지 않았어요.
퇴근 후 집에 들어가 남편에게 그런 식으로 전화를 끊으면 어떻게 하냐, 무슨 일 있는 거냐 했더니 저번에도 말했듯이 감시하는 느낌이라 싫다는 거예요. 전 너무 화가 나서 내가 정말 급해서 당신한테 전화했는데 감시받는 느낌이라 전화 안 받아서 내가 잘못돼도 좋아? 라고 물으니 남편은 회사에 있는데 뭘 하더군요. 예전의 남편이 아니었어요. 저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을 받았고 며칠 동안 남편을 지켜보고자 회사에 휴가를 냈어요. 휴가 낸 기간 동안 출근하는 척 친정집으로 갔고 아이 하원하는 시간엔 택시를 타고 아이의 유치원 근처로 갔어요. 하지만 별 특이사항은 없었고 그냥 하원시키고 아이와 장을 보고 집에 가는 그런 루틴이었어요. 제가 너무 예민했나 싶어서 남편에게 미안하더라고요. 휴가를 괜히 썼다 싶었는데 휴가 쓴 김에 친정엄마랑 시간도 좀 보내고 남편도 본인만의 시간을 갖게 해줘야겠다 생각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또 출근하는 척 친정집으로 가서 엄마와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었죠. 그러다 보니 하원 시간이 돼서 유치원으로 갔어요. 가면서 전화했지만 역시나 받지 않았어요. 매번 남편이 아이를 데리러 가는 길에 있던 저는 남편이 나타나면 제가 아이를 볼 테니 그동안 힘들고 지쳤던 것들 풀고 오라고 얘기할 참이었어요. 하지만 하원 시간이 되었는데도 남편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유치원 앞으로 갔는데 남편이 택시에서 손에 뭘 한가득 들고 내렸고 누굴 보면서 쇼핑백을 흔드니까 아이의 손을 잡은 부담임이 나오더라고요. 부담임은 그 실습생이에요. 부담임은 하나만 뺀 나머지를 유치원 안으로 들고 들어갔고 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그 자리로 달려갔어요. 내 남편에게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당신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 물었어요. 둘 다 너무 당황하더라고요. 남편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설명을 하겠다고 하고 부담임은 유치원 안으로 쌩하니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저는 너무 화가 났어요. 사실 조금은 눈치채고 있었어요. 아이의 유치원 행사가 있던 날 눈치 못 챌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제가 잘못 본 거라고 믿고 싶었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제 두 눈으로 확인을 하고 나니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화가 나기보다도 어떻게 아이가 다니는 유치원에서 그것도 아이의 손을 잡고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이 더 화가 났어요. 아이를 친정집에 잠시 맡기고 집에서 남편과 얘기를 했어요. 언제부터였는지, 어떻게 아이의 유치원 선생님과 그렇게 된 건지부터 알고 싶었죠.
남편은 한동안 말이 없다가 결심한 듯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당신에게 당당히 육아휴직을 하겠노라 하고 육아랑 집안일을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 장모님이 계실 때 당신이 육아휴직했을 때 내가 했던 일만 생각하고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 하지만 막상 나 혼자 오롯이 육아와 집안일은 벅차더라고. 물론 당신이 쉬는 날이랑 퇴근하고 많이 도와줬지만 너무 힘들었어. 라고 하더라고요. 이 얘기를 듣는데 전 남편이 너무 답답해서 말했어요. 그래, 나도 알아. 육아, 집안일 힘들지. 회사 일이 더 쉬울 정도니까. 하지만 당신이 그렇게 힘들면 부담임이 아닌 나와 의논하고 나에게 기대하는 거 아니야? 내가 당신 아내잖아. 라고 했어요. 제 얘기를 들은 남편은 한숨을 쉬며 지겹다는 듯 저에게 얘기하더군요. 내가 당신에게 얘기 안 했을 것 같아? 힘들다는 내 한마디에 당신은 당신이 회사 그만둘 테니 육아휴직 그만해도 좋다고만 하잖아. 나는 그런 해결책은 필요 없었어. 단지 내 힘든 것을 알아주는 공감이 필요했던 거라고. 라고 말이죠. 전 당황스러웠어요. 제 나름대로 남편을 배려하고 위한다고 육아휴직 그만해도 된다고 나는 괜찮다고 했던 건데 남편은 자신이 육아휴직을 하겠다고 할 때 힘들더라도 끝까지 하겠다고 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자기를 참을성 없고 힘들어서 육아도 포기하는 사람으로 만드냐고 그러더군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당신과 앞으로 오랜 시간 함께해야 할 사람으로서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고 너무 힘들면 내가 하겠다고 말한 거였다고 했죠. 어디서부터 꼬인 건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전 남편에게 알았어. 이제 당신 마음 충분히 알겠어. 내가 무심했네. 미안해. 그렇다고 당신 불륜이 정당화될 순 없어. 부담임을 만나게 된 이유도 될 수 없고. 그러니 왜 그랬는지 다시 한번 설명해줘. 라고 했어요. 저의 말에 남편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더군요. 그래, 당신 말이 맞아. 다 핑계일 수 있지. 나도 그러고 싶진 않았는데 아이 등하원 시킬 때 항상 웃는 얼굴이 언젠가부터 참 예쁘다 싶더라. 그러다 어느 날 아이 등원시키는데 부담임이 아니고 담임 선생님이 맞이해 주셨어. 그래서 난 실습이 다 끝났나 보다 생각하고 말았고 유치원 근처 카페에 앉아 커피 한 잔에 책을 읽고 있는데 부담임이 카페에 들어왔어. 우리 아이 부담임이니 먼저 가서 인사했고 커피 한 잔 내가 사겠다고 했지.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같이 앉아서 커피를 마시게 되었어. 등원 때 안 계셔서 실습이 끝난 줄 알았다고 했더니 오늘은 학교를 가야 해서 그런 거라고 하면서 시시콜콜한 얘기를 주고받았어. 근데 나이 차이가 무색하게 너무 잘 통하고 비슷한 점도 많더라.